이번 영상에서는 파니니 2009-2010 시즌 점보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 팩이 한 묶음으로 돼 있어가지고 42팩이 들어있는 점보팩인데 이 위에 있는 팩에서 21장 중에서 3장 정도가 이제 루키 카드인데, 이때 루키가 제임스 하든 2, 3순위였던 것 같고 스테픈 커리가 있죠. 6순위로 뽑혔나 그랬고요. 그래서 지금 PSA 10 등급을 받으면은 둘 다 각각 1000불 가까이 또는 넘는 정도입니다. 네, 이게 이제 스티커 카드고요. 요 뒤에 이제 루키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고란 버튼, 타일러 핸즈브로, 즈루 할러데이 이렇게 3명의 루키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는 뭐 별다른 건 없고, 이게 파니니가 시장에 진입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점이라서 아직은 카드가 조금 베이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려한 insert나 뭐 이런 것들은 없고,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팩을 보시면은 역시나 21장이 있는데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루키가 없을 거예요. 밑에 팩에는. 그죠? 이게 부저도 있고 루크 리드나우어, 르브론이랑 같은 클래스. 아, 요게 이제 글로시라고 해서 앞면이 조금 이제 맨들맨들한 재질로 돼 있고요. 이게 이제 subset. 아, COVID 나오네요. 뭐 insert라고 하기는 뭐하고 이제 subset. 디자인이 조금 다르지만 일반 카드 세트고, 이제 두 번째 팩을 보시면은 커리가 빨리 나와줘야지 이제 마음이 편하죠. 이게 같은 루키가 세 종류의 카드로 나와요. 디자인이. 그러니까 두 장은 포즈를 다르게 취하고 있는 그런 프로 배경이고, 한 장은 이게 아티스트 프루프라고 해서 이제 배수 카드죠. 이게 199장 한정이죠. 좀 아쉽네요. 저 루키까지는 나왔는데 캐롤, 브랜든 제닝스, 드마 드로전. 네, 저게 이제 커리나 하든으로 나왔으면은 가격이 상당했겠죠. 이제 밑에 팩은 사실은 나올 게 히트이 별로 없어서 그냥 편집하는 과정에서 아마 그냥 생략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피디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네, 루크 월턴도 나왔던 것 같고, 제레드 더들리, 이제는 현역에 남아있는 선수들이 많진 않네요. 덩컨 선수가 명예전당에 최근에 헌액이 됐죠. 네, 르브론 제임스 All-Pro subset가 있고, 이게 아무래도 팩이 12팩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세 번째 팩인데 4분의 1 시점이 지나가니까 조금씩 이제 압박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이게 정말로 커리랑 하든 아니면은 별다른 게 나올 게 없는 그런 박스인데, 아이고, 네, 리처드 제퍼슨, 이렇게 신문 형식의 카드도 있네요. 찬시 빌럽스인 것 같고, 케빈 듀란트 스티커 카드, 데런 컬리슨, 뭐 나머지는 좀 지명도가 낮은 루키들이 두 장 더 나왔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네, 네 번째 팩 그냥 바로 밑에 팩을 개봉하지 않고 그냥 바로 넘겼습니다. 가넷 세인트 패트릭스 데이 유니폼을 입고 점프슛을 던지는 모습이죠. 트레이시 맥그레이디도 있고 코비 브라이언트 스티커 카드입니다. 이 뒤에 이제 루키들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이게 패트릭 베블, 오, 나왔다. 제임스 하든 나왔습니다. 하든 하나 나왔고 토니 더글러스. 제가 뉴욕에 예전에 살았을 때 루키로 뛰고 있던 선수라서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종종 볼 기회가 있었죠. 다섯 번째 팩, 이제쯤이면 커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듀란트는 나왔네요. 평카드로. 이때만 하더라도 이제 1순위가 블레이크 그리핀이고 2순위가 하심 타비트, 완전 망했죠. 3순위가 이제 제임스 하든인데 덕 노비츠키, 샘 영 선수가 루키. 이게 누구죠? 펜더그램? 그 다음 옴리 캐스피, 이스라엘 출신의 선수죠. 이제 반환점을 도는 이 팩을 개봉을 하면은 이제 6팩째가 될 텐데 빨리 루키 쪽으로 넘어가 보죠. 타일러 헨즈브로 아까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별다른 게 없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반환점을 돌았죠. 이제 7번째 팩, 12팩 중에서 이제 7번째 팩을 확인해 볼 텐데, 발보사, 마버리의 셀틱스 유니폼 사진도 있고, 알 제퍼슨, 아, 드로잔 선수가 또 나왔네요. 커리 나왔다. 드리블하는 모습이죠. 커리가 나왔고 헨즈브로 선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이제 대학 유니폼도 이제 루키들이 하나씩 옵션으로 나오는데, 여덟 번째 팩을 보실까요? 커리 대학 대 데이비슨 대학, 그 현재 대한민국의 이현중 선수가 뛰고 있는 대학이죠. 그 유니폼도 나온 카드가 나오면 좋을 텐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제랄드 월러스, 드완 블레어, BJ 멀렌스, 오, 커리 나왔네요. 두 장 나왔네요. 이만하면 이제 본전은 뽑은 것 같은데 그레이딩이 문제죠. 그래도 뭐 만족합니다. 일단은 르브론 제임스 있죠. 코비 브라이언트랑 back-to-back이네요. 두 카드 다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평카드들도 르브론이랑 코비는 뭐 좋은 등급을 받으면 그래도 한 100불 정도는 받을 수 있죠. 테일러 그리핀, 블레이크 그리핀의 과 형제죠. 제가 알기로는 그 같은 루키 클래스 이기가 쉽지 않은데 굉장히 재밌는 그런 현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블레이크 그리핀은 이때 이제 부상으로 루키 시즌을 통으로 쉬었죠. 그러는 사이에 제일 먼저 치고 달려간 루키가 이제 타이리크 에반스 선수였는데 데릭 로즈 스티커죠. 아, 블레이크 그리핀 나오네요. 말하니까. 1순위였는데 그 다음 시즌부터 잘했죠. 체이스 버딘저. 저 선수는 배구 선수였죠. 대학 때. 굉장히 점프력이 좋았고 탄력이 좋았던 선수로 기억을 합니다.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한데 커리 대학 때 카드가 나오면 좋을 텐데, 그리고 제임스 하든이 한 장밖에 안 나왔죠. 아직까지는. 딱 넘겨서 스토야코비치, 안드레 이고달라, 단테 커닝함 슈터였죠. 하심 다윗 나오네요. 타이리크 에반스 신인왕을 차지했던 선수의 대학 시절 유니폼이죠. 멤피스 대학 출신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막팩이네요. 막팩인데 하든이나 커리가 나와주면 좋을 텐데 그럼 딱 깔끔한 마무리가 되겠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사인 카드도 나올 수 있다고는 하는데 확률이 거의 극악인 것 같아서 기대는 안 합니다. 빨리 넘겨서, 오, 오랜만에 브랜든 로이 선수도 보네요. 까멜로 앤서니 스티커, 브랜든 제닝스, 타이리크 에반스, 타지 깁슨. 아, 좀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뭐 커리 두 장에 하든 한 장이면은 그냥 평균 이상 정도 했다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브랜든 제닝스가 저 루키 시즌 때는 굉장히 핫했는데 50득점도 넘게 넣고 결국에는 커리가 거의 넘사벽 커리어가 됐죠. 아, 드웨인 웨이드도 하나 나와주네요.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